이미 신경 검사를 통해서 손상이 생겼으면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
고도의 신경기능 장애가 발생한 환자분들도 신경기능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안녕하세요, 새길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날 저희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당신의 손저림 반드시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김희수 선생님 같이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김희수 선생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AAOS가 뭐죠, 선생님?
네. AAOS는 미국 정형외과학회 영어 줄임말로 세계에서 시행되고 있는 정형외과 학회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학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규모가 아니잖아요. 가장 권위 있는 학술대회가 맞죠?
그렇습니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부끄럽지만 미국 정형외과학회는 가장 권위 있는 학술 대회를 개최하는 학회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거기서 올 초에 무슨 상을 받으신 것 같던데 무슨 상을 받으셨죠, 선생님?
2024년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직접 가서 상을 최을락 교수님과 함께 수상하였고요. 상의 주제는 손저림을 조금 더 새로운 수술 방법을 더 많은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수술 기법을 개발하였기 때문에 그 수술 기법이 우수성이 인정되어서 정형외과학회의 AAOS OVT Winning Award라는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거죠, 선생님?
저에게 지금까지 가장 큰 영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 <laughs> 본인이 직접 말씀을 잘 못하신 건데요. AAOS에서 매년 초에 하는 그 미팅은 정형외과 의사들한테 어떻게 보면 큰 축제이고 가장 중요한 학술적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출품해 수술 기법을 채택이 됐다는 것만 해도 의사로서는 일반적으로 영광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 비디오 중에서도 뛰어난 학술적인 의미를 인정받아서 상을 받은 거라면은 김 선생님 아니라 모든 의사들이 영광스럽게 생각할 만한 그런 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생각보다 손저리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보통 손저림으로 밤에 잠도 못 주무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부터 환자분들 입장에서 그 손저림을 반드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김 선생님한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손이 저린데 목 때문인가요?
신경눌림에 의해서 발생하는 손저림은 사람 뇌가 여기 있고 신경이 바깥으로 뻗어나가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 어디에서 눌리더라도 손저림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에서 신경이 눌린다고 해도 손저림이 발생할 수가 있고, 어깨 여기 흉곽 출구라는 곳에서 눌려도 손저림이 발생할 수가 있고, 유병률로 가장 흔한 것은 팔꿈치와 손목에서 신경이 눌리는 것이 가장 흔하게 되겠고, 이러한 모든 병들을 통합해서 압박성 신경병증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럼 신경이 눌리는 부분은 신경이 출발하는 머리에서부터 손끝까지 그 어느 부위에서도 눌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선생님?
예, 그렇습니다.
목에 의한 건지 아니면은 목이 아닌 쪽에서 생기는 건지는 우리가 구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목 때문에 손저린 건지 목 아닌 다른 데서 손저린 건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일반적으로 신경이 압박되는 위치를 누르게 되었을 때는 이제 손저림이 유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자가진단 방법을 생각해 보았을 때 손목을 두드리거나 팔꿈치를 눌렀을 때 손저림이 유발되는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지만 목은 이렇게 직접 누른다고 해서 눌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시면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목 디스크는 진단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신경이 눌리는지 안 눌리는지를 검사하는 방법은 보통 신경을 직접 눌러보는 건데, 눌려있던 곳을 더 세게 눌러서 증상이 유발되는 건지 보는 건데, 목 같은 경우 가장 흔히 하는 목을 약간 틀어가지고 위에서 눌러가지고 목에서 신경이 나가는 부분이 누르게 되는지를 보는 게 목에서 하는 가장 흔한 이학적 검사가 되겠고요. 더 쉬운 걸로는요, 여러분들이 목을 움직여 봤을 때 손 쪽에 손저림 양상의 변화가 있다면은 이거는 목에서 신경이 눌리는 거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목에서 신경이 눌릴 때는 내가 목을 움직일 때 목의 자세와 연관돼서 손저림이 더 커지고 줄어들고 한다면은 목 때문의 가능성을 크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내 목 자세와 별로 연관이 없으시다면은 팔이나 목을 제외한 상지 쪽에서 신경이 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저림이 나타나는 부위가 다른 거에 따라서 진단도 달라질 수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 선생님?
대부분의 사람들의 신체는 비슷하고 그래서 눌릴 수 있는 위치도 대부분은 비슷합니다. 그러한 통계들이 모여서 우리가 연구를 하는 것이 이제 과학이고 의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손을 이렇게 펼쳐 보았을 때 엄지손가락 쪽 손가락 세 개가 저리다면은 정중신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것은 주로 여기 손목 위치에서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주로 많이 말씀을 드리는 수근관 증후군이라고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리다면은 대부분의 경우 팔꿈치 쪽에서 신경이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팔꿈치 터널 증후군이라고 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말씀하신 수근관이 제일 흔한 것 같더라고요. 수근관 증후군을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나요, 선생님?
예, 그렇습니다. 수근관 증후군의 경우 대부분의 압박성 신경병증이 그러하지만 나이가 들면 피부가 두꺼워지면서 처져서 주름살이 되고 관절낭이 두꺼워지고 뼈에서 골극을 만들어내 손가락이 굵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수근관 증후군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 손을 보시면은 여기 쏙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당연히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 수근관이라는 두껍고 질긴 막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수근관이 다른 인대보다 더 빠르고 두껍게 노화가 진행이 되어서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요. 신경이 눌리는 부위에서 신경을 두드리거나 누르게 되면은 평소의 불편감이 다시 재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목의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신체 진찰을 할 때 손바닥을 뺄 정도로 통증이 심하신 분도 있고, 두드리는 신체 검사가 아니라면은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구부리고 30초 이상 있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볼 때 손목이 압박이 되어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손이 마르는 거를, 근육이 마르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조금 더 그걸 빨리 발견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대부분의 관절들은 구부렸다 폈다 하는 운동만 하는 경우가 많지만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모았다 벌렸다 하는 기능도 있고 구부렸다 폈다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기능들이 조합이 되어서 우리가 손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요. 근력이 조금이라도 떨어져도 사용하기가 가장 어려워지는 것은 젓가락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보통 젓가락질이 힘들어지는 것은 미세한 운동의 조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손 떨림이 심해지게 됩니다. 어떤 하고 싶은 행위가 있는데 정확한 움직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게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을 따기가 힘들어지는 경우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엄지손가락 여기 두툼한 근육이 있습니다. 요거는 무지구의 근육이라고 하고 손가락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살이 빠지면서 바로 뼈가 만져지시는 환자분들 경우에는 이미 근위축이 많이 심한 것이고, 양손을 비교해서 만져보았을 때 근육의 탄성도가 다른 게 느껴진다면 아마 진행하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손저림을 반드시 치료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나요?
손이 저리게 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머리가 여기 있으면은 신경이 지나가는 길에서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가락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당연히 꼬집히면은 손가락이 저리고 아파지지 않겠습니까? 어릴 때 장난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있으면 손이 저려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료는 신경이 이렇게 눌려 있는 것을 놓아주게 되는 것이 신경치료의 가장 근본되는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 증상이 많이 심하지 않다면은 복약을 하고 그리고 신경 주변에 주사를 놓음으로 인해서 신경 내막과 신경 주막의 부종을 감소시켜서 간접적으로 이 눌려있는 신경을 감압시켜주는 방법이 있겠고요. 약을 먹고 주사를 해도 증상 호전이 없는 환자분의 경우라면은 수술적 치료를 통하여 요 잡고 있는 손을 놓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미 신경 검사를 통해서 손상이 생겼으면은 그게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
네, 환자분의 신경이 손상될 정도의 압박이 있는 상태에서 그 압박을 제거해 주는 것은 제 생각에는 의사로서 꼭 해주어야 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압박되어 있는 신경은 계속 손상이 진행할 것이고 이 압박되어 있는 것을 해결을 해주어야 추가적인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 기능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신경이 다시 자라 들어가면서 회복되는 경우도 있고, 그것은 이제 신경기능 검사에서 신경의 손상 정도에 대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신경의 손상 정도가 고도인 경우에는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신경 손상의 정도가 중등도 정도라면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수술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선생님이 수근관 터널 증후군을 흔히 볼 수 없는 방법으로 치료하시더라고요. 거의 절개한 상처가 거의 보이지 않던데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선생님?
저는 신경의 치료 원칙을 지키면 어떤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목표에만 도달하면 손저림이 해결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목표라는 것은 신경을 누르고 있는 막 혹은 신체 구조물을 열어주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이고요. 기존의 수술 기법의 경우 이렇게 절개를 넣거나 혹은 내시경을 통하여서 여기 구멍을 내서 수술을 하는 방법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두 수술 방법 모두 훌륭한 수술 기법이지만 저는 조금이라도 더 적게 째고 수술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고, 2024년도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제가 발표한 주제는 손의 기능이 이미 떨어지고 근위축이 발생한 환자에서도 기능 회복을 도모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주제였고, 손목을 돌리는 근육을 손가락까지 연결을 하여서 손가락의 기능 회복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가장 권위 있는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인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고도의 신경기능 장애가 발생한 환자분들도 신경기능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에게 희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경 기능이 떨어져 있어도 신경 자체를 살리는 건 아니지만 신경 자체를 살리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거를 수술적 기법으로 실현이 가능하다는 걸 인정을 받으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척골신경이 회복이 될 때 혼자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신경을 하나 이식해 넣어서 이 신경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회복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보다 빠른 손의 회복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여 수술 기법을 소개드렸습니다. 새길병원에서 저에게 수술을 받게 되면은 손목만 마취를 하여서 지혈대를 하지 않고 0.5cm 정도의 절개만 사용하여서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0.5cm의 절개의 경우에는 굉장히 작은 절개여서 일반적인 병원에서 시행하는 내시경 장비 들어갈 수도 없을 만큼 작은 구멍이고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에게 많은 만족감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그 단순한 만족감이 아니라 지혈대를 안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혈대를 하면 근육 자체를 상당히 많은 부분을 압박하게 되고 팔 자체 근육 근손실을 꽤 많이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혈대를 안 한다는 거는 확실하게 환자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지혈대도 안 하시고 5mm 정도 절개를 통해서 그걸 하신다고 그러시면은 환자분들한테 분명히 이익이 있는 치료 방법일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렇게 조금 째고 치료하시면 불안하지 않으세요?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수술을 시행할 때는 초음파를 이용하여서 손목 내부를 쳐다보면서 수술을 시행하게 되고, 내시경의 경우 내시경의 시야만 이용하여서 손목 내부를 수술하게 되기 때문에 혈관이나 신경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신경과 혈관을 찾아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초음파를 사용하게 되면은 손목 위에 초음파를 놓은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 제가 신경과 혈관이 어디 있는지 모두 아는 상태에서 도구를 이용하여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생님, 근데 눈으로 보고 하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초음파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확실할 것 같은데요, 선생님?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어떤 상자가 있을 때 택배 상자 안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택배 상자를 뜯을 때는 조심조심 뜯어야 되죠. 하지만 제가 초음파로 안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택배 상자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아는 상태에서 수술 도구를 넣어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시경의 시야라는 것은 쳐다보는 방향만 쳐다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제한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음파의 경우에는 이 넓은 부위를 안쪽에 투시하여서까지 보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수술법을 설명을 들어보니까 되게 환자분들이 수술 끝나고 편해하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수술하시는 환자분들은 어떻게 관리하라고 말씀드리세요?
환자분들마다 처한 상황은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사무직을 기준으로 할 때 수술한 다음 날부터 자유롭게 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도 하지 않아도 되고요. 다만 이제 절개를 넣은 상처가 작지만은 방수밴드 하나 정도는 붙이시고 물도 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상처의 실밥을 제거하게 되는데, 실밥을 제거하고 나면은 거의 제한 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열어서 한 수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손바닥 쪽에도 어느 정도 통증이 있어서 손을 굽혔다 폈다 할 때도 꽤 통증이 유발돼서 손목 굽혔다 폈다를 좀 막기 위해서라도 보통 보조기 착용을 많이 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절개가 적고 안에 연부조직 건드리는 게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초기에 움직이면서 생기는 통증이 매우 작아서 그런 방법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환자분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점이 있는 치료인 것 같습니다. 원장님, 손저림 반드시 해결됩니까?
예, 손저림 반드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학술 활동을 통하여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충분히 인정을 받은 수술 기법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새길병원을 방문을 하신다면은 보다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진료를 통하여 명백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도이든 중등도이든 고도이든 손저림이 있는 모든 환자들을 김희수 선생님이 잘 해결해 주신다는 뜻으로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